샌타페이의 기념품 가게들이 밀집해 있는 이 거리는 서부로 향하던 길이었던 샌타페이 트레일의 종점으로 유명한 곳이었다. 새로운 땅과 기회를 찾아 나선 사람들이 이곳에서 정보와 물건을 교류하던 곳이다. 그 당시 서부 개척민들이 많이 이용했던 이 호텔은 많은 개축을 거듭하며 지금은 고급 호텔로 변신해 있었다. 많은 변화가 있었지만 어렵지 않게 당시의 모습을 찾아볼 수 있다. 이 가게는 천육백삼 년에 세워진 가게로 사백 년째 같은 자리에서 영업을 하고 있다.
Let me just go ahead and show you um, the building here. These are uh, some of the original, the original parts of the, um, the Gachari clones. And then you've got your, this is the band player here.
사백 년의 흔적이 그대로 남아있는 이 가게에는 당시에 그려졌던 벽화도 그대로 남아있어 신기했다.
And then over here, you have your, um, your eagle dancer. Yeah. This one is Cindy, Cindy Joe. She's uh,
현재는 주로 예술가들이 만든 기념품을 팔고 있었다. 서부 개척 시대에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사용되던 총들이 이제는 기념품이 되어 진열대에 걸려 있었다. 당시 카우보이들이 인디언을 피하기 위해 만들었다는 비밀 통로는 이제 폐쇄된 채로 흔적만 남겨두고 있었다.